대간첩대책본부는 북한 괴뢰가 최근 500원권 한국 지폐를 붙인 불온전단 등을 대량으로 날려보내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북한 괴뢰는 이러한 불온전단들을 고무풍선을 이용해 휴전선 인접지역과 서울 근교에 대량으로 공중살포하고 있는데 그 내용은 국가원수에 대한 인신공격과 폭언 등으로 일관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지금 북한 괴뢰가 무엇을 노리고 있는가를 다시금 생각해서 반공태세를 더욱 굳혀나가야 하겠습니다. 도쿄에서 대한뉴스 이덕특파원의 보도. 일본에서는 북한 괴뢰로 간 일본인 아내들의 왕래가 실현되도록 요구하는 국민집회가 열렸습니다. 구국연맹 주최로 도쿄 시내 히비야 공원에서 벌어진 단식투쟁에 앞서 천여 명의 구국연맹 관계자와 북한 괴뢰로 간 일본인 아내 가족들은 집회를 갖고 북한 괴뢰 만행을 규탄하는 시가 행진을 벌였습니다.